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경기 북부에서는 조합원과 배우자, 지인 등에게 금품과 현금을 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기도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18일 기준으로 고발 4건, 수사 의뢰 1건, 경고 12건 등 총 17건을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선거위는 같은 혐의로 포천 지역의 현직 조합장 D씨를 의정부지검에 고발했습니다. D씨는 지난해 10월 조합원 일부가 참석한 모임에서 조합원의 배우자에게 식사비의 명목으로 현금 30만 원을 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7일 안산지역 현직 농협조합장 E씨가 영농자재이용권을 지난해 2월부터 12월까지 27차례에 걸쳐 50여 명의 조합원을 대상으로 현금으로 환전해준 혐의로 수원지검 안산지청에 고발됐습니다. 적발 사례가 무분별하게 나오고 있지만 조합장 선거나 수협 선거 등에서 깨끗한 선거를 치르는 문화나 관행이 정착되게 모두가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였습니다.